영천시의회는 8월 28일부터 9월 5일까지 9일간의 일정으로 제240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날 제1차 본회의에서는 김상호 의원이 영천시 예산 편성의 방만에 대해, 배수혜 의원이 영대의료원 예산 지원과 관련한 우려에 대해 5분 자유발언을 했으며 제240회 영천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제2회 추가경정 예산을 위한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위원장 및 부위원장 선임의 건 등을 의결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영천시 공무원 후생복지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7건의 조례안을 심사하고 2024년도 영천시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의 의결할 예정입니다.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는 하기태 의원, 부위원장으로는 배수혜 의원이 선임됐습니다. 9월 5일 제2회 본회의에서는 각 상임위 및 예결위에서 심사한 안건을 의결하고 의사일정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